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가면서 잘 것 같아, 자기.
응,
졸려?
응.
게다가 엉따도 이 날씨에.
이 날씨. 너 에어컨 틀었니?
아니? 에어컨은 아직 안 틀었지.
안
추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지하철로 보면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 같은데 되게 멀네.
삼백 미터 앞 삼만공 제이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일, 이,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삼만공 제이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안 끊겼어.
끊겼어?
어,
왜 그러지? 약한가? 신호가? 그러니까 얘가 신호를 보내는 게 약하면 그럴 수 있지.
귀찮네.
벚꽃 날려. 바깥에 봐.
싫어.
볼 게 더 많아.
어디 벚꽃이 났지?
아니, 간간히 날리는 데가 있어.
이제 지고 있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laughs> 어제 저번에 나랑 같이 가지. 나 되게 계획하고 간 거였는데.
일 킬로미터 앞 풍덕천 고가차도
오, 야, 옆에 오토바이 아저씨들
어디
지나갔어. 이쪽으로. 다 이러고, 이러고 쭉 이열로 가시더라.
할 거 없잖아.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자기야? 구름 하나 없는데?
좋아 보이진 않아?
응?
잠시 후 풍덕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어, 오늘 미세먼지 있니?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칠십이면 그래도 좀 칠십이면 나쁨이야.
칠십이 나쁨이라고?
어,
보통 육십에서 구십 하지 않아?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
뭐야?
보통이 오십이, 오십부터고, 오십이고, 그 이상 평균 저거
응.
남동이야, 원래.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봐, 저기 하나도 안 보이잖아.
잘 보이는데? <laughs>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 <laughs> 그렇게 쳐다보지 마. 옆에 애가 따끔따끔해.
마곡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삼 점 팔 킬로미터 앞 시흥 사거리까지 직진입니다.
왜 어떻게 여기서 차가 안 보이냐?
글쎄. 오씨, 전세 낸 느낌인데? 근데 뒤에 차 엄청 빨리 온다. 뭐 되게 길다, 터널이. 저, 그냥 퀵인가 보다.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기한테 통화해 놓을까?
뭐를?
어? 이거 통화하면은 이 소리 안 나더라고. <laughs> 통화할 때 저 띠띠 소리 안 나더라고. 차가 많아졌어. 자니?
얘 잔이는 새벽에 하는 거야.
아, 그래? 자기 잘 때 전화로 자니 하고 그거 해? 보내? 왜?
너무, 야, <laughs> 나보다 네가 먼저 자잖아.
아니, 아니야.
어?
자기가 먼저 잘 때도 많아.
항상 네가 먼저 자잖아. 내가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자기가 잘 때가 더 많어. 자기가 나보다 먼저 잘 때가.
아닌데, 요즘엔 아니던데.
요즘에 내가 왜 이렇게 피곤함을 느끼는지 모르겠어.
단정 오 킬로미터까지 정체 구간입니다.
그러게. 어?
신호 차량 정지가 예상됩니다.
엔년도 타고 다니는데. 왜 피곤한 건데?
모르겠어.
언년이냐?
아, 뭘 또.
언년이랑 어, 노닥거리느라 피곤한 거야?
아니야. 사팔구팔.
사팔구팔이었어?
아니요, 앞차가 사팔구팔이라고. 이 참, 뭔 말을 못해.
말하지 마.
장사하는 사람 차가 사구팔구면은 좋겠다.
차가 뭐 큰 저게 있어?
그래도 외우기 편하잖아.
아니지. 가게 전화번호가 사구팔구여야지, 그러면.
아, 아? 아, 아. 그거 맞출 수 있나?
맞출 수 없지 않나.
모르겠네.
어쨌든 저번 주에 이제 엄마네 갔잖아, 언니랑 차 타고.
응, 응,
근데 언니네는 이게 없이 이렇게 약간 턱 같은 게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응, 응.
거기 이제 거- 올려놓고 내비를 올, 어, 고정이 아닌, 아니고 올려놓고 하니까 <laughs> 이게 우회전이나 좌회전 할 때 얘가 <laughs> 이렇게 가버리면 내가 턱 잡고 <laughs> 이렇게 가면 턱 잡고.
아, 이렇게 고정이 아니고? 응. 아니, 평소에는 그러, 그러고 다니시는 거야?
어,
거치대 하나 선물해 드려야 되나?
그, 어, 그래야 되나 봐. 너무 웃긴 거야.
거치대 하나 협찬 안 들어오나?
진짜 웃겼어.
그래, 나도 이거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음.
럭스님 그거에 했다가 당첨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아, 어, 그러니까 어, 이게 되게 좋은 거구나.
게다가 이거 좋은 거야, 이거. 어. 이거 냉각 기능도 있어. 충전되면서 냉각까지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어. 여름 같은 때 충전하다 뜨거워서 이게 충전이 안 되고 막 그러거든?
여름에?
응.
네가 여름에 타고 다니는
아, 이 광고할 때 다 그 얘기를 해주니까. <laughs> 내가 그 광고만 몇 번을 돌려봤는데.
광고잖아.
아, 럭스님 그 영상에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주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럭스몰에서 파는 제품들을
아니 뭐 지가 겪은 것처럼 얘기를 하지?
되게 많이 봐가지고.
어? 초보 운전주. 너 지금 얼마 타지도 않아놓고?
아니, 그거는 주행이랑 상관없지. 제품 소개인데.
자기가 쓴 것도 아닌데?
내가 쓴 거 같았어. 그 정도로 많이 봤어.
됐어. 됐어.
네, 럭스님 팬이잖아.
너 원래 공감 능력이 영이잖아.
아니야, 나 F야.
영이야. 영이야. <laughs> 누가 F야?
<laughs> 왜 고민, 아니, 순간, 순간 고민하게 만들어.
평생을 영이었어.
아니야, 공감은 하는데,
아니야. 공감을 했, 공감 능력이 네가 있다고?
어, 음,
F라고? 아, 잘못 나왔네.
아니야. 몇 번을 해도 다 인프제였어.
네가 네가 T발 T는 아니지만, <laughs> 어, 네가 T발 T는 아니지만 F는 아닌데. F라고 느껴본 적이 없는데.
아니야, 그 공감은, 응.
요즘에, 요즘에 갱년기라서 요즘에 <laughs> 요즘 F가 돼가고 있는 거지. F는 아니었어.
아, 눈물 나.
<laughs>
나 요새 눈물이 많아졌어.
갱년기라 그래.
아이씨, 다 갱년기야?
그러면 갱년기를 갱년기라 그러지. 어? 뭐라 그래?
자나요? <laughs> 말이 없어.
자니 하고 그래.
아, 아, 자, 그래서 자나요 그랬잖아. 음, 검은 차는 이게 안 좋은 것 같긴 해. 약간 차가, 차가 몰랑몰랑해진 느낌이야. <gasps> 벤틀리다.
근데 그게 뭔데?
겁나 비싼 차. 그 광고 못 봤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벤틀리 이러면.
어, 어.
아, 그래? 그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거.
난 뭘 안 봐.
음.
요즘 갱년기라 너가 많이 봐서 그렇지.
아니, 광고를 갱년기라서 <laughs> 많이 보는 게 아니잖아.
갱년기라 티비를 많이 보잖아. 드라마 섭렵하고 있지. 어?
아이, 뭘 또 섭렵까지야.
원래 드라, 드라마 보지도 않던 게, 어?
아니야.
주주, 주, 주에 다 하는 드라마 알고 있다, 모른다.
제목은 몰라.
제목은 몰라도 다 챙겨보잖아.
그치.
그지?
응.
그거 봐.
아니, 근데 그게 왜 갱년기야?
너 원래, 너 갱년기 아닐 때는 안 봤거든.
다 갱년기 아니야. 나 열 안, 어? 잠깐. <laughs> 지금 너무 더운 게, <laughs> 지금 너무 더운 게 갱년기 때문이야?
그럴 수 있지.
음. 음. 약간 한 삼십 퍼센트 인정.
삼십 퍼센트? 원래 꽃, 꽃 같은 거 관심도 없었는데 요즘에 꽃 구경 가자니 뭐, 어, 벚꽃이 어쨌든 이런 얘기 하는 것도 다 갱년기 때문이야. 그전엔 안 그랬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인정?
음.
이제 좀 있으면은 아침 드라마도 섭렵하게 생겼어.
<laughs> 아, 출근해야지. 무슨 아침 드라마를 봐.
아침 드라마, 아침 드라마 가면서, 어, 이제 보는 거지. 아침에 하- 가서, 어, 아침에 가서 롤, 롤 하고 있지만 가서 이제 아침 드라마 섭렵하는 거지. 롤 안 하고.
그런 거야?
어.
음.
음. 선정릉 어릴 때 메추리 놔주면서 그 메추리의 자손이 쟤네다라는 <laughs> 얘기 많이 했었는데. 갑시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배고파. 배고픈데 호두 냄새가 나를 자극해.
야, 씨, 여기 이걸 한 번에 못 돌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배고픈데 내 호두 과자가 나를 유혹해.
어. 아, 이렇게?
어,
그래도 안 돼.
못 참겠어.
그래도 안 돼.
왜 안 돼? 안 되는 게 어딨어?
음, 앤년이, 앤년이 차에서는 먹을 거 금지야.
아니야. 난 금지 아니야. 날 금지시킬 수 있는 건 없어.
그렇긴 한데. 어, 잠깐. 아씨, 여기서, 여기서 좌회전이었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에이, 잘못 왔다. 저 앞에 가서 해야지 뭐.
이야, 초보 운전이 끼어들기 잘하네.
끼어들 잘한 게 아니라 실수한 거지. 원래는 저 차선을 먼저 탔었어야지.
그러니까 끼어들기 잘하네 라고 했잖아, 내가.
아, 깐 거야? <laughs>
어,
길이 다음, 다음 코너인 줄 알았어.
칭찬하는 줄 알았어. 아, 동물병원이 저, 저쪽, 저쪽에 있네. 옮겨갔나 보다.
이쪽에 있다고?
어, 이쪽에 있던데, 아까 저기.
그래? 옮겨간 건가?
그런가 봐. 어, 근데 여기 커피숍 많이 생겼다.
여기는 원래 많았어.
뭔가 더 많이 생긴 것 같아, 그때보다.
음.
어, 아반떼. 야, 씨. 저 이네. 내가 하고 싶은 일이다.